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국민은행 뉴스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올해로 칠 회째를 맞는 KB국민은행 대학생 광고 공모전이 개최됩니다. 이번 공모전의 참가 신청 기간은 오는 오월 이십칠일부터 유월 십이일까지로 국내 이 년제 이상 대학교와 대학원 학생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공모 주제는 기업 피알과 락스타, 그리고 KB국민은행의 모든 상품과 서비스며 인쇄와 텔레비전, 스토리텔링 부문으로 진행됩니다. 참가를 희망하는 학생은 공모전 홈페이지에 참가 신청을 하고 작품에 접수번호를 부착해 우편 또는 방문을 통해 공모전 사무국에 제출하면 됩니다. 공모 결과는 유월 삼십일에 발표되며 수상자에게는 장학금과 상장을 수여하고 대상 수상팀 중 두 명에게는 광고대행사 인턴십에 참여할 수 있는 특전이 주어집니다. 지난 일요일은 올해로 칠십 주년을 맞는 식목일이었는데요. 한 그루의 나무가 모여서 울창한 숲을 이루고 초록빛 지구를 지켜내듯이 작은 노력을 모아 고객 여러분께 큰 만족을 드리는 KB국민은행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KB국민은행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